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비록 휴가 기간이지만 오늘 아침, 아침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쉴 때나 일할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의 문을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안에 서로에 관한 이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주는 배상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그 배상 중에 신용에 관한 문제를 좀 다루고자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어떤 사람이 먼 길을 부득불한 상황에 가게 되었을 때 자신이 집에 가지고 있는 소중한 재산, 재물이나 혹은 돌, 늘 돌봐야 할 가축들을 데리고 갈 수가 없, 없을 때 가장 믿을 만한 사람에게 자신의 재산의 재산이나 혹은 가축을 맡기고 먼 길을 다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뢰할 만한 사람들에게 재산과 가축을 돌보도록 위탁하고 맡기고 가게 되죠. 그러나 그렇게 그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모든 것이 안전하면 좋지만 워낙 위험이 많은 사회이기 때문에 재산을 도둑질 당하거나 혹은 강도의 피해를 당하거나 혹은 가축들이 들짐승에 공격받아 죽임을 당하는 경우가 빈번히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오늘 본문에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는 어, 이 물건을 맡은 사람이 관리를 부실하게 하, 하다가 물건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최선을 다해 돌보지 못하다가 가축을, 가축이 들짐승에게 찢기거나 죽임을 당하게 되었을 때는 맡은 사람이 배상해 주도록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맡도는 물건을 맡은 사람이 욕심을 내어 도적질하고 훔치고 훔친 것이 발견될 경우에는 배상할 뿐만 아니라 도적질에, 도적질에 대한 중엄한 형벌을 받게, 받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맡은 사람이 내가 훔친 것도 아니고 내가 정말 모르는 사이에 부득불한 불가피한 경우에 이런 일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런 일이 벌어, 이뤄진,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습니다. 라고 자신이 무죄함을, 결백함을 주장하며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자신의 결백을 얘기하는 경우에는 그 해한 말을 믿어줘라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을 맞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물건을 손대지 않았다, 불가피하게 벌어진 일이다라고 입으로 말하면 그대로 믿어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 백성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오늘날엔 교회가 되겠죠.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는 서로를 향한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신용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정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람이 의심스러워도 본인이 하나님 앞에 내가 결백합니다, 무죄합니다 라고 말하면 믿어줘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며 공동체 삶을 살아갈 때 내가 머리에 떠오른 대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괜한 의심을 할 것이 아니라 그가 말한 대로 믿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말한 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만큼 하나님을 믿는 다른 사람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과 인격과 양심에 따라 진실하게 살아간다고 여겨줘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공동체는 항상 의심과 불신이 가득할 것이고 서로를 서로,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의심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다면 어떻게 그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되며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 다른 사람이 말 그대로 믿는 이 믿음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믿지 않고 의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 마음이 항상 괴롭힘을 당합니다. 다른 사람을 향하여 의심하고 다른 사람의 속마음이 다를 것이다, 말 다르고 속뜻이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늘 사고를 하면 그것은 자기 스스로도 타인을 향하여 이중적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해줄 뿐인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서로를 향한 불신과 이 불신이 지나치면 미움이 되고 미움이 지나치면 심각한 갈등이 되어서 마침내 이것은 서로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버리게 만듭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마침내 하나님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서로를 향하여 믿어주어라. 말한 대로 믿어주어라. 그가 신앙을 걸고 하나님 앞에 맹세했을 때에는 말한 대로 믿어줘라 말합니다. 혹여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 거짓을 말했다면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계명에 내 이웃을 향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십계명에 기록해놓고 계시, 있고, 그리고 거짓 증거한 경우에 하나님이 준엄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속여서 얻은 재물은요, 하나님께서 한번 쓸어버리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하나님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속여서 물건을 얻거나 속여서 재물을 착취하거나 하려, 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가 사람들을 믿지 아니할 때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공동체 해악이 되는지를 오늘 본문 구 절에서 한 사례를 통해 설명하는데요. 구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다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어떤 사람이 자신의 집에 있는 소유물을 잃어버렸습니다. 도난당했던지 분실했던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물건을 누군가가 갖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틀림없이 내 물건이라고 생각, 내 물건입니다. 그러면 저 물건은 내 물건인데 저 사람이 가져갔습니다, 도적질했습니다라고 고발하면 상대방이 재판장 앞에 가서 경우를, 경위를 설명하고 재판장은 엄격하게 재판해서 이 물건이 누군 것, 누구 것인지를 판명한 다음에 만약 도적질한 것이라면 도적질한, 도적질한 사람이 두 배로 배상해야 되고, 도적질한 것이 아닌데 무고하게 의심을 했, 의심을 했다면 의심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해결되었다고 종식되는 것이 아니라 의심한 사람이 도적질한 것과 똑같이 두 배로 배상을 하는 거예요. 의심을 했을 뿐인데 의심한 것도 무고죄가 되어서 두 배로 갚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인 거예요. 도적질한 거나 다른 사람을 무고하게 의심한 거나 같은 형벌에 처해서 배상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의심했으므로 상대방은 도둑으로 몰려서 신용을 잃게 되고 지금까지 인격과 신앙이 송두리째 도말돼 버리는 심각한 사회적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고하게 의심하는 것은 결코 지나갈 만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각한 범죄고 그것에 대한 형벌과 배상을 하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 가르침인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는 신뢰와 신용이 핵심이기 때문에 말한 대로 믿어주게 하게 하려는 것인데, 그런데 이것을 의심하게 하면 공동체가 파괴되고 신뢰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권면합니다. 먼저 무엇보다 누가 무엇을 말하면 말한 대로 그대로 믿어주는 훈련을 우리의 인격과 삶 속에 세워갑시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한 그대로 다른 생각이 없을 거라고 믿어주면서 그런 훈련을 쌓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죄가 많고 흉흉하고 속이고 속는 이런 정글법, 정글 같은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정글 속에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상대방의 말을 있는 그대로 믿어주고 아무도 함부로 의심하지 않는 믿음과 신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